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호입니다. 자, 오늘은 양주의 전원주택 소개할게요. 여기는 정말 많은 분들이 오시고 또 인기도 정말 많았던 곳이에요. 일 차 여섯 세대가 완료가 되고 현재는 이 차가 건축 중인데 벌써부터 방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집마다 다 다른 디자인으로 시공되기 때문에 오시면 모든 집을 다 보셔야 돼요. 의정부 회룡역이 자차로 십오 분, 구파발역이 자차 약 이십 분, 외곽순환고속도로 송추 아이씨가 자차 약 오 분 거리예요. 이십오 년 개통 예정인 장흥 광적간 도로도 운행이 시작이 되면 지금보다 서쪽으로의 이동도 훨씬 수월해지겠고, 건너편으로 대단지 아파트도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 아마 지금보다 가치도 조금 더 좋아지겠지? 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laughs> 대표님께서 하루 종일 현장에서 작업 상황을 지켜보니까 집의 품질은 정말 우수합니다. 연료는 단지 내 충전식 공용 엘피지 사용하고요. 상하수도 되어 있고 오폐수 직관이에요. 일반 일종 주거지역이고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인 곳이라서 마당보다는 집에 집중했다 보시면 됩니다. 분양 면적은 도로를 포함해서 대지 팔십구 평부터 백이십 평이고 집은 사십구 점 영칠 평부터 오십삼 점 삼일 평이고 보여드릴 집은 대지 전용 육십팔 평, 실사용 면적이 오십 점 일팔 평이에요. 여기는 새로운 집이 생길 때마다 실내가 정말 궁금해지는 곳입니다. 그럼 오늘 볼 집 시작! 여기가 이제 단지의 입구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이 이 집이고, 여기 바로 밑에 버스 정류장이 있으니까 버스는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쪽 편에 있는 집들이 이제 이 차, 이쪽에 있는 집들이 일 차인데 일 차는 이미 다 입주를 해서 살고 계시고, 자, 여기 보시면은 단지에서 공용으로 사용하는 엘피지 탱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는 만큼 고지서로 이제 요금을 납부하시면 되고요. 앞쪽에 지금 이 자리 있잖아요. 여기는 이제 공용의 공간인데 여기를 뭐 누가 쓰겠습니까? 저 안쪽에 계신 분들이. 그러니까 이 댁에서 그냥 주차 용도로 이렇게 쓰셔도 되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주차장은 저쪽에 따로 준비되어 있는데 주차장 쪽으로 또 가볼게요. 자, 주차장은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죠. 요 자리는 이 댁에서, 이 자리는 이 댁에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집은 전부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졌고요. 이 벽돌의 색깔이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저 위쪽에도 큐벽돌을 이용을 해서 아주 디자인적으로 좀 멋진 모습을 연출을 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뭐 이제 통로 내지는 마당 공간으로 쓰시는 곳은 이쪽인데, 이쪽에 있는 자리는 지금 이, 이 댁에서 쓰는 거고, 이 댁에서 쓰는 거는 여기에 반대쪽에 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 자리는 지금 소개해드리는 집에서 쓰는 곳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아래쪽을 보시면은요, 어우, 예쁘게 해놨죠? 마치 동화 속에 나오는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좀 연출을 해놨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요 정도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텃밭으로 사용하시는 공간도 여기 작지만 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뒤에 보시면은 수도, 전기 이렇게 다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제 안에 들어가서 말씀을 드릴 건데 주방에서 나오실 수 있는 문이 되겠고요. 그리고 앞쪽에도 이 정도 공간이 있고 거실의 공간이 이쪽이 되겠습니다. 저쪽에 있는 창문은 방인데요. 어쨌든 안에 들어가서 다 설명을 드릴게요. 집으로 들어갈 건데요. 이제 현관문의 두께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두꺼워요. 이 정도인데 방화 단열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현관은 앞쪽이 이 정도 크기가 됩니다. 일 차 때에 비해서 현관의 크기는 조금 줄어들었어요. 대신 괜찮습니다. 왜 괜찮죠? 예쁘잖아요. 자, 이쪽에, 어, 소품을 올리셔도 되고, 뭐 신발 신으실 때 또 걸터 앉아서 신으셔도 되고요. 아래쪽도 수납이 가능하고 오른쪽에도 신발장이 이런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붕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 집은 어, 여기는 집마다 디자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하나하나 꼼꼼히 다 보여드려야 됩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는 터치식으로 여기 준비가 되어 있고, 중문은 나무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삼연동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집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바로 거실과 주방 이런 구조예요. 야, 거실 보이시죠? 야, 여기서부터 벌써 그냥 감탄사가 그냥 나와. 왜 그냥 나올까요? 예쁘니까요. 멋있으니까요. 그리고 주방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 집이 너무 커가지고 물 한 잔 마셔야 되는데 와, 힘드네 가기가. 자, 이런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들어왔던 지금 현관은요, 여기였어요. 그래서 현관에 들어오시면은 바로 여기 화장실이 있는데요. 공용 화장실. 여기 화장실 사이즈가요, 무척 좋습니다. 자, 이게 한번 보세요. 비데 일체형 변기도 설치되어 있고 세면기도 아주 예쁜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죠. 앞쪽에 욕조도 준비가 되어 있고 화장실 층고도 무지하게 높고요. 그리고 화장실에도 간접 조명을 넣어놔서 메인 조명이 꺼져 있어도 은은한 이런 분위기를 연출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 돌면 사, 샤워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여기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아주 좋아요. 그런데 여기는 지금 이쪽으로 도어가 설치되거나 그러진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샤워 커튼 그냥 하나 놓고 쓰세요. 그게 저도 써보니까 때 타면 버리고 이래도 뭐 부담이 없어서 제일 편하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주방 쪽을 보여드릴 건데, 주방 옆쪽에 보시면은 여기 다용도실이 하나 보이죠? 여기 다용도실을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도 일단 층고가 엄청 높고 위쪽에 보시면 요게 보일 텐데 공기전열기 기계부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터를 정기적으로 이렇게 청소해서 사용하시면은 아주 쾌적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고, 여기도 환기창이 되어 있고, 여기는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네요. 보일러도 있고 수납이랑 뭐 작은 싱크볼도 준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보조 주방으로서 그리고 또 다용도실로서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신 다용도실 옆으로 이제 메인 주방 있어요. 와, 여기 주방이요? 아이고, 이걸 어떻게 <laughs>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과연 지금 이 집 말고 다음에 완공이 되는 집은 또 어떤 디자인이 나올지 정말 정말 궁금합니다. 앞으로 새로운 디자인이 계속 나올 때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촬영을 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 식탁을 놓아야 되는 자리는 마치 이곳이에요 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놓-, 해주는 것처럼 다르죠? 양쪽 옆하고 식탁을 이 자리에 놓고 쓰시면은 딱 좋을 것 같고, 냉장고 두 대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고, 주방 가구는 전부 한샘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주방에도 환기창이 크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메인은 삼 구짜리 전기가 들어가 있고, 오, 후드가요, 오, 굉장히 큼지막하고 아주 좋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이쪽에 보시면은 한샘 제품에 식기세척기도 들어가 있으니까 이것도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뭐 냉장고 자리는 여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여기도 위에 보시면 에어컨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한쪽 벽에는 이렇게 블럭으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간혹 이런 거를 보시고 아우 이거 흙 떨어지고 막 그럴 텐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코팅이 다 되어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요런 디자인을 뭐 industrial 디자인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어쨌든 약간 빈티지스러우면서 어, 요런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현장에 오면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것 중에 하나는요, 외부로 통하는 문을 그냥 전부 이중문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중문도 그냥 이중문이 아니라 복층 유리로 되어 있는, 외부를 봐야 되니까 이런 유, 유리문으로 이제 두 개를 설치를 해놨는데 이거예요. 번거로울 수는 있죠. 하나 열고 또 하나를 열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이렇게 밖으로 나가실 수 있는 이런 번거로움은 있지만, 그래도 겨울철에 또는 여름에 결로 단열에 아주 신경을 많이 쓴 이런 시공이다. 저는 이렇게 보입니다. 저는 이거에 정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주방에 마감된 타일도 언뜻 보면 촌스러울 수 있지만은 이 주방의 전체적인 분위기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 정말, 야, 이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 지금 현관 들어오시면 저 앞쪽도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뭐 예쁜 소품 같은 거 이렇게 놓고, 아니면 중문을 요만큼은 안 열리니까 여기다가 뭐 수납함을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따로 좀 예쁜 장식품 이런 거 놓으셔도 되겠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어요. 자, 그리고 거실 보여드릴게요. 천정의 디자인도 굉장히 궁금하시죠? 자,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한옥 느낌이 아주 물씬 나는 그런 디자인의 집이다. 그리고 파벽돌도 뭔가 모르게 굉장히 언밸런스해 보이면서도 어딘지 모르게 굉장히 운치 있고 잘 어울리는 듯한 이런 모습이다. 이런 기분이 많이 들고요. 텔레비전은 여기다 이제 놓으시면 되고요. 현재 가동은 안 했지만 여기는 이미테이션 벽난로예요. 불 모양이 이렇게 나고 온풍이 나오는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소파는 뭐 이쪽에 놓으셔도 되고, 소파는 그냥 원하시는 데다가 놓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요, 엘지 하우시스 정품 발코니 전용 창이고요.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이십사 밀리미터 복층 유리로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벽체의 두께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벽체 두께가요, 여기서부터죠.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가 벽체의 두께인데 이게 그냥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단열은 외부에도 했고 내부에도 했으니까 뭐 겨울에 추울까? 여름에 더울까? 이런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 집은 아래층에 지금 방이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있는데요. 이쪽에 있는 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있는 방. 어, 이 방도 디자인이 아주 특이합니다. 굉장히 독특하죠? 그리고 빛이 잘 들어와서 아주 깨끗하고 깔끔한 이런 느낌이 들고, 바닥은 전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줄눈 시공도 다 되어 있으니까 이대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에어컨 들어있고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죠? 저 위쪽도 전부 수납이니까 의자 놓고 잘 안 쓰는 물건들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디자인 정말 예쁘다. 야, 이런 집에서 살면은 어떨까? 자, 그리고요, 또 이쪽에 이제 안방, main master room 이렇게 보이죠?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 집에 들어오자마자, 방에 들어오자마자 앞쪽에 이렇게 수납을 하실 수 있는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 야, 마음에 드네. <clears throat> 이 조명의 색깔, 그리고 천정의 디자인, 그리고 벽지의 색깔, 이런 것들이 아주 잘 어우러져서 이 뭔가 묘한 이런 칼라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에어컨 들어있고 이렇게 전열교환기 공기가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자리가 있으니까 뭐 미세먼지 많을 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저쪽에 있는 창은 열리는 창은 아니니까 지금 연출이 된 것처럼 앞쪽에 뭐 화분 같은 거 놓으시면은 아주 예쁠 것 같고, 이 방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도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여기도 어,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 샤워기는 달려 있어요. 근데 샤워를 어디서 하셔야 되냐면 이제 여기서 하셔야 됩니다. 조금 좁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가능하다 이렇게 보이고, 수납함은 높이는 조금 낮지만 그래도 길이가 길어서 수납도 어지간하면 많이 하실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야, 벽지도 아주 뭔가 파격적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계단 올라가는 아래쪽 공간은 여기 이렇게 보시다시피 책꽂이 용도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여기 문이 하나 달려 있죠. 이 문을 열면은 뭘까요? 창고예요. 창고. 계단 아래 공간. 이렇게 돌아서 이쪽까지 속이 깊기 때문에 뭐 안 쓰시는 물건들 충분히 다 수납을 하실 수 있고, 자, 그리고 여기 계단은 아직 마감이 다 끝나진 않았는데요. 지금 요 상판, 요 상판은 칼라가 이제 스테인을 발라야 되는데 칼라가 이제 갈색 요 정도 톤으로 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계단의 폭 보여드려야죠. 자, 제가 발이 이백팔십이죠. 그리고 높이 이 정도죠. 여기 라운딩 처리돼 있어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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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도 아프지 않아요. 계단실의 디자인은 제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 계단실의 디자인도 멋있습니다. 자, 위쪽까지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거실의 천정 디자인하고 똑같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제가 이 층으로 이제 올라가면은 돌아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자, 이런 공간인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색깔이 요거보다 그 요게 아니라 갈색깔 정도로 변하니까 이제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이 층에 올라오시면은 이쪽은 이제 옥상으로 나가는 길, 왼쪽은 방이 또 있습니다. 여기는 뭐 이제 이 층에서 사용하시는 작은 미니 거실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도 사이즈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저쪽에도 다용도실 공간이 조그맣게 있기 때문에 뭐 세탁기를 여기다 놓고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창고 용도로 쓰셔도 되고, 여러 가지 용도로 잘 활용을 해서 쓰시면 되는 이 정도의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 천정의 디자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위쪽에도 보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천정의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아, 이 집이란다. 제가 자꾸 이 집이라 그러네. 이 현장은 아무튼 집마다 디자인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오시면은 모든 집을 다 보셔야 되니까 어, 조금 힘들 수는 있다. 그러나 즐거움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위에서도 뭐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작은 싱크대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개수대는 있는데 전열기구는 없어요. 그러니까 휴대용 버너 같은 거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 야, 이런 것도, 아, 이것도 하나 보여드려야 되겠다. 뭐냐면은요, 여기 싱크대 아래쪽에 보통 여기를 이렇게 막아 놓는데 얘를 빼서 청소를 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때 좀 편하라고 이렇게 손잡이를 또 다 달아놨네요. 아, 이런 것도 좀 세심하게 배려를 잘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 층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층고가 아주 높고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고, 아래층에서 보셨던 안방 화장실하고 좀 디자인이 비슷하죠. 여기는 저쪽에 보시면은 샤워기 달려 있고 이쪽을 이용해서 충분히 샤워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문이 하나 있어요. 이 문을 열면 뭘까요? 자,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와, 여기 방도 사이즈가 아주 좋네요. 창도 양쪽으로 나 있어가지고 아주 시원시원하고 조망도 굉장히 좋고 바람도 아주 술술 잘 통하고, 방 자체 마감이요, 그냥 디자인이 그냥 예뻐요. 어, 꼭 현장에 오셔서 한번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집 내부는 다 보셨어요. 그러면은 옥상을 한번 나가 볼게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문을 두 개로 만들어 놓은 거 단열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아래쪽에 나가시면은, 아래쪽이란다, 밖이지. 밖에 나가시면은 여기 아직 다 마감은 안 됐는데요. 아, 이걸 한번 보여드려야겠네요. 여기 지금 해가 많이 많아가지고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옥상에 이렇게 캐노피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렇게 캐노피를 이 자리에 다 설치를 해 드릴 거예요. 야, 캐노피까지 있으니까 뭐 아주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겠죠. 저쪽에 보시면 전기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제 뒤쪽에 이렇게 돌아서 보면은 여기 외부에 수도도 나와 있습니다. 전기가 이쪽에 또 있죠. 옥상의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데크도 이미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야, 이 데크 상판이요. 오우, 이거 마음에 든다. 흔히 보통 데크 만들면 요런 거 잘 안 쓰던데 요, 요거 마음에 드네요. 자, 여기다 캐노피 놔드릴 테니까 캐노피도 그냥 충분히 쓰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 영상을 다 보셨어요. 집이 정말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코로나가 너무 심각해가지고요. 방문 원하실 때는 미리 꼭 연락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연락 주세요. 자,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